오늘은 소울 다섯 배 이벤트라 소울을 까볼 거예요. 우선 부캐부터 하나 뽑아보죠. 저는 침착합니다. 왜냐하면 두 개 중에 하나도 안 떴지만 이미 예상하고 있었기에 그럴 수 있지 하며 넘어갑니다. 바로 본캐입니다. 종류 상관없이 약 스물두 개를 뽑을 수 있습니다. 부캐까지 해서 스물네 개인데 설마 하나가 안 나오겠습니까? 말하는 중에 벌써 발레온 핑크콩 커팅식이 이루어졌습니다. 힐라 컷, 이카잉놈 컷, 플레드 컷, 카사딘 컷, 파리 컷, 백수 컷, 무려 세 마리 컷, 모기를 학살하고 있습니다. 광대 둘 컷, 밟으면 꿈틀대는 지렁이도 세 마리 컷, 가오충 두 마리 컷, 히키코모리 컷. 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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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앙!